안녕하세요. 여인성 대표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금니 임플란트와 함께 앞니 사이 공간이 벌어진 문제, 이른바 블랙 트라이앵글을 레진만으로 치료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환자분은 육십 대 남성으로 어금니 몇 개가 없고 앞니 사이가 벌어지면서 웃을 때 블랙 트라이앵글이 보이는 게 신경 쓰인다고 하셨어요. 우선 어금니 쪽은 뼈 이식을 동반한 임플란트 수술로 기능을 회복했고요. 앞니는 잇몸이 내려가고 사이 공간이 넓어지면서 검은 삼각형 모양이 눈에 띄는 상태였습니다. 이런 경우 치료는 보통 두 가지입니다. 레진 수복 그리고 라미네이트. 그런데 라미네이트는 치아 삭제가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보존적인 치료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레진이 더 적합합니다. 환자분도 부담 없는 치료를 원하셔서 앞니 두 치아 사이에 레진을 사용해 자연스럽게 메워드렸습니다. 마취도 필요 없고 당일 바로 치료가 가능해서 편리하죠. 레진 치료 비용은 보통 일 공간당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인데요. 이번 케이스도 비슷한 수준에서 진행됐고 치료 후에는 음식물 끼임도 줄고 웃을 때 보이는 블랙 트라이앵글도 자연스럽게 가려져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앞니 치간 공간이 벌어졌다고 해서 모두 라미네이트나 교정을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. 증상에 따라 레진으로도 충분히 회복 가능한 경우가 많고요. 특히 심미적으로만 신경 쓰이는 정도라면 가장 간단하고 경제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혹시 웃을 때 앞니 사이 검은 삼각형이 신경 쓰이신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까운 치과에서 정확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여인성 대표원장이었습니다.